내 마음 찾기 10주차 제3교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3교시에는 이제 속마음 알기라는 주제로 공부를 해볼 건데요. 결국 이제 듣는 목적은 상대가 어떤 마음을 전달하려고 하는가 하는 것을 아는 거죠. 듣는 목적이 그거죠. 그러니까 상대 이야기를 내가 올바르게 제대로 듣는 거, 올바르게 알아차리는 방법, 이것을 이제 공부해 볼 거고요. 그래서 말하는 사람의 마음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넘겨짚거나 해서 그냥 속단해버리고, 이렇게 이제 모든 오해의 또 근원이 돼요. 그렇지 않고 넘겨짚지 않고 이제 질문을 해본다든가 확인해 본다든가 해서 이런 연습을 일상에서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눈치 보면서 그냥 그래 자기 혼자 이렇게 정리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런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듣기 방법, 이것을 이제 3교시에 알아볼 건데요. 보통 이제 일상 그 대화에서 오해가 생기는 이유를 가만 보면요, 같은 이야기를 듣더라도 아주 서로 다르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다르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다기보다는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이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어느 정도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런데, 예를 들어서 사랑, 이런 단어를 가지고서 이 사랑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나 그걸 받아들이는 방식, 여기에 가지는 느낌 같은 것들을 조사를 해보면 자기의 경험에 따라서 마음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이게 똑같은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단어 하나하나에 대해서도. 그러니까 같은 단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다 다르게 받아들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이야기를 듣더라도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다 다르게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일 수 있다. 근데 우리가 언어라고 하는 것은 그 단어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개념, 느낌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비슷한 문화권에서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큼 공유되는 것이 넓은 거죠. 그래서 역설적으로 서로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이런 대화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 다른 것들을 다르다는 것을 확인해 가면서 그것을 맞춰가는 거, 서로의 언어를 배워가는 거, 이게 대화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일단 대화를 나눌 때 같은 이야기를 서로 다르게 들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르다는 걸 전제로 하고, 그러니까 아직 내가 저 사람 말을 충분히 모른다, 더 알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비우면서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래도 쉽지 않은 일인데 더 오해를 깊게 하는 것이 어떤 거냐면, 어떤 오류가 있냐면, 상대가 한 이야기를 내가 알아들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 이야기를 이렇단 이야기지 하고 자기 나름대로 짐작하고 넘겨 짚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해해버리면서 그래 네가 그렇게 얘기했어 라고 기억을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거는 자기가 그렇게 편집해가지고 자기 멋대로 받아들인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오해가 생겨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얘기하다 보면 네가 그랬잖아. 그럼 내가 언제 그랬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얘기를 했어도 이걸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것을 이제 무엇보다도 자기 경험대로 자기 지식대로 멋대로 편집해가지고 넘겨짚어서 그렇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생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이제 아는 사람들은 이걸 안 하겠죠. 말하는 사람의 마음을 제대로 알려고 이렇게 진지하게 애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오해가 일어난 것들을 조심하면서 줄일 수 있는 거죠. 자, 대화를 나눠가지고 내가 상대 마음을 100% 알았다 이렇게 장담할 수 있을까요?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들은 것은 어디까지나 내 입장에서 지금 아직 내 생각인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실제로 확인해 보기 전에는 이 내가 이해한 것이 상대의 마음을 정확하게 들은 것인지 반영하고 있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혹시 내 방식대로 상대 마음을 마음껏 내가 편집하고 왜곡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되겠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마음을 잘 알아내는 요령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러니까 섣불리 짐작해서 넘겨짚는 것은 아주 위험합니다. 이게 형사가 취조하는 것도 아니고요. 피의자 취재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 가지 단서를 활용하면서 관심을 기울이면 이 전달되는 마음을 있는 그대로 비교적 정확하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단서를 활용하면서 들을 때. 그래서 이제 그 요령을 말씀드릴 것 같고요. 자기가 잘못 알아들을 수도 있음을 인정하면서 이제 정말 주의를 기울이는 것. 이것이 이제 제대로 들으려고 할 때, 들어서 상대 마음을 알려고 할 때 바람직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귀를 기울여서 잘 들으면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게 됩니다. 근데 말을 하는 것은 결국 마음을 나누기 위해서 마음의 알맹이를 나눈다고 했죠. 그래서 말 속에 담긴 속마음을 알아차려야, 아, 이 마음을 얘기하고 싶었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려야 제대로 알아들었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이 말이구나 하고 제대로 알아차려야. 이제 이건가 저건가 하는 물음표가 아니라 느낌표일 때 이제 제대로 안 거죠.
자, 대화에서 나눠지는 것들을 보면요. 이걸 뭐 메라비안의 법칙, 제가 사람 이름 잘 못 외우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연구해서 한 결과인데요. 서로 이제 대화를 주고받을 때 그 상대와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그 사람의 대화에서 어떤 영향을 얼마만큼 받느냐 하는 것들을 이제 연구를 해봤어요. 그걸 이제 여러 요소로 나눠서 연구를 해봤더니 이제 말의 내용, 말로 전달되는 사실적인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걸 이제 말의 내용이라고 하는데 대화에서 이런 것들이 나눠지잖아요. 근데 전체 의사소통 되는 데서 이 말로 전달되는 내용이 차지하는 비중은 놀랍게도 7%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의 내용은 얼마든지 말하는 사람이 예의를 갖추거나 뭐 체면치레를 하거나 또는 자기 의도로 이렇게 거짓말을 할 수도 있죠. 속일 수도 있고 이해관계나 상황에 따라서 이게 꾸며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말의 내용 자체는 크게 그렇게 신뢰가 가지 않는다 그래요. 그러면 이것이 과연 진실이다 아니다 하는 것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건 뭐냐. 그러니까 이 언어적 단서는 7%밖에 되지 않는데 비언어적인 단서 또는 부언어적인 단서라고 하는데요. 이 비언어적인 단서는 그러니까 언어가 아닌 그 왜 표정이나 뭐 자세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이 한 38% 정도 작용을 한다 그래요. 그래서 이걸 보고서 아, 이게 진실이구나 아니구나 하는 걸 판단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이제 부언어 단서라고 하는 것은 이 말의 내용에 딸려 나오고 있는 이 말의 억양이라든가 말의 빠르기라든가 또 액센트 같은 것들 있죠. 이제 이런 것들, 이런 걸 부언어 단서라고 하는데 음성. 그래서 왜 그 목소리가 탁한지 맑은지 뭐 이런 것에 따라서 또 고저 강약 이런 것들이 영향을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막 떨리면서 약간 고음의 소리는 사람들이 웬만하면은 의심하게 되는 거고요. 약간 저음으로 깔리면서 안정된 톤일 때 굉장히 신뢰가 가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게 무려 55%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거꾸로 얘기하면 뭐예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때 그냥 말의 내용만 쫓아갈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지금 말을 떨면서 하는지 어떤 자세로 하는지를 가만히 살펴보면서 그걸 참고하면서 듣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사람이 말을 하면서 어떤 감정을 보이는지 이게 묻어나옵니다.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음성이 떨리거나 얼굴이 붉어진다거나 하면은 어떤 감정이 당황했든지 아니면은 뭐 화가 났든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이제 감정을 나누는 것도 의사소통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뭐 막 눈동자가 막 떨리면서 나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편해, 이렇게 하면은 이걸 누가 믿겠어요? 막 숨이 차고 그런데. 그죠? 감정 변화가 일어나면서 하는 이야기는 대체로 그 자신에게 중요한 이야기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거짓말 탐지기 같은 데서도 이게 이제 감정 변화 같은 것들을 보이고 하면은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잡아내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화에서 나눠지는 것들을 크게 셋으로 본다면 그 말의 내용과 언어적인 내용과 그 말을 하면서 묻어나오는 감정, 이런 것이 있는데 이 내용보다도 이 감정을 통해서 이 내용의 신뢰성을 결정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판단해가지고 결국은 속마음이 뭔지 이걸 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말을 하는 목적이 속마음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니까 여러 가지 음성 단서나 표정 또는 자세, 이런 실마리, 부언어 단서, 비언어 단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전하고자 하는 속마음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안정된 톤으로 믿을만하게 말하고 있는 그때 나오는 이야기 같은 것들은 그냥 이렇게 믿으면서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 막 이게 말하는 내용과 어긋나게 하면서 막 떨리거나 이럴 때는 이건 이 사람한테 뭔가 중요한 일인데 지금 제대로 얘기를 못하고 있다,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해간다든가 또는 뭐 직면을 해간다든가 하면서 이제 파헤쳐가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속마음을 자꾸 알아차리면서 대화를 나눈다면 의사소통이 점점 깊게 되면서 알찬 대화가 가능해지는 거죠. 자, 올바로 알아듣는 요령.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듣는 요령. 그러니까 알아가는 실마리. 그래서 자, 표정이 붉게 상기돼가지고 떨리는 목소리로 눈동자를 빨리 돌리면서 아무렇지도 않아요, 마음이 편해요, 이런 식으로 말한다면 자연스럽게 듣는 사람은 아, 지금 이 사람이 애써서 감정을 숨기려 하구나 하는 식으로 판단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는 내용보다 다른 실마리를 더 중요하게 여긴다. 우리가 이미 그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뭐 사람들한테 많이 속아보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자동적으로 이런 감각이, 이런 센스가 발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목할 이야기는 어떤 거냐. 감정이 묻어나오면서 하는 이야기. 여기에 이제 깊은 속마음이 담겨있기 쉽습니다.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담담하게 어떤 변화 없이 하는 이야기는 뭐 그냥 일상적인 그냥 중요하지 않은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판단해도 됩니다. 그래서 더 깊은 대화를 나누려면 감정이 묻어나오는 이야기에 주목하면서 거기에 관심을 보이면 된다는 거죠. 자, 호흡을 맞추는 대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고받고가 잘 맞아야 되잖아요. 이게 서로 입이 잘 맞아야죠. 박자가 잘 맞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가 말을 하고 싶어 할 때는 내가 들어주면 되고요. 상대가 내 의견을 듣고자 하면 내 의견을 말하면 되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상대가 얘기를 하다가 막연해지든가 하면서 뭔가 방향을 잃거나 할 때는, 이럴 때는 오히려 질문을 해주는 것이 사람을 도와주는 게 됩니다. 알고 싶은 내용을 묻는 식으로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 이제 상대방이 나누고자 하는 속마음이 무엇인지 드러나게 되고요. 이렇게 서로 호흡을 맞추면서 나눠가는 거예요. 즉 일방통행이 아니라 쌍방으로 서로 통하는 것이 이 대화의 올바른 요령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실습을 해보세요. 내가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상대의 이야기가 이해되는지 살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상대 말을 들으면서 이걸 잘 알 때와 모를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지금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상대가 나한테 어떤 말을 하는지 알 때는 이런 의도로 얘기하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 그냥 툭 들어오고 이해되고 이렇게 할 때는 마음을 주고받기가 순조롭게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근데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뭐 잘 모를 때, 이럴 때는 답답해지기도 하고 좀 막연하기도 하고 막히는 느낌도 들고 하면서 대화가 힘들어지죠. 그리고 긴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잘 알아들어야 이야기를 순조롭게 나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잘 알아들어야 되는데 이거를 내 혼자 지레짐작을 하면서 해가지고는 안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잘 알아듣는 얘기는 순조롭게 나누면 되고, 잘 알아듣지 못하겠을 때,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느냐. 또 내가 잘 알아들어 들은 느낌이 들더라도 실제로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대로 알아들었는지 확인하는 방법. 이건 두 가지 다 어떤 질문 같은 걸 통해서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를 나눌 때 알면서 얘기를 해야 돼요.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직 상대방의 마음을 모르는 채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해버리면 마음을 나눌 수 없죠. 상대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그건 잘 알아차리지 못한 채 그냥 내 얘기를 하면 서로 이제 어긋나는 일방통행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 얘기를 듣고 귀담아 듣고 그 속마음을 알고자 할 때, 아직 모르는 것이 있을 때 당연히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해했는데 이게 맞냐 하고 확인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런 과정도 안 거치고 내가 알아들었다고 착각하고 그냥 이렇게 하게 되면 어긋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직 상대방의 마음을 잘 모를 때 그냥 내 생각을 이야기해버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알아들은 것 같아서도 그런 경우에도 내가 이렇게 알아들었는데 맞냐 하는 확인이 필요하다. 내가 알아들은 것을 그대로 이야기해서 상대가 제대로 알아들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제 나누기가 순조롭게 되면서 균형을 맞춰가게 되는 거죠. 그냥 상대 얘기를 듣고서 내가 알았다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무모할 수도 있다는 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마다 경험이 다르고 알고 있는 삶의 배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단어 하나에도 느낌이 다 다른데 어떻게 그 많은 얘기, 그 많은 문장을 나누면서 이것이 같을 수 있겠어요? 같은 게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저 사람이 이 얘기를 하는구나 하고 알아들은 거는 그 실제 그 사람의 속마음이 아닌 겁니다. 이건 내가 받아들인 아직 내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거를 확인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잘 듣는 것으로는 이런 얘기를 이렇게 들렸다 하는 어떤 가설을 갖게 되는 거고요. 이거를 실제로 검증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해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물어보면서 그렇게 진행해야 되는 거죠. 이거는 자꾸 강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자기식으로 이렇게 이해해버린 것을 알아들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자, 정리해 볼게요. 이야기를 듣고 상대 마음을 알려면 여러 가지 실마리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여기서 말하는 실마리라고 하는 것은 그냥 말의 그 내용만이 아니라 말의 내용은 한 7%밖에 안 된다고 했죠. 이 사람이 지금 말을 하는 태도 자세가 어떤지, 뭐 얼굴이 붉어지는지, 예? 손동작을 많이 하는지, 뭐 고개를 많이 까딱이는지, 이런 그 몸동작 같은 것들, 자세 같은 것들을 또 시선을 어디에 딴 데 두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걸 활용해 가지고 얘기할 필요가 있어요. 이 상담 분야에서 아주 흥미로운 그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상담한 장면을 가지고 이렇게 쭉 보니까, 이 상담자가 이제 내담자가 이야기를 할 때 경청 자세를 취했을 때하고 그냥 이렇게 딱 해서 먼 산 보는 딴 데 보는 듯한 태도를 취했을 때 하고 하는 것들을 일부러 그 말의 내용과 상관없이 그렇게 이제 해봤어요.
어느 기간 동안 일부러 이제 그렇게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흥미로운 현상이 발견되는 게 뭐냐면, 상담자가 경청 자세를 취하고 이렇게 듣는 그런 그 동작을 하고 할 때, 그럴 때 이 내담자가 그때 하고 있었던 이야기를 더 많이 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상담자가 그냥 이렇게 관심 없다는 듯이 몸을 멀리하고 딴 데 보듯이 이렇게, 그러니까 경청 자세가 아닌 그런 자세를 이렇게 뭐 눈을 감고 이런다든가 하는 식으로 마치 당신 이야기에 관심 없어 하는 식의 이제 어떤 태도를 잠깐 보이게 되면, 이때 내담자가 자기가 하고 있던 이야기를 멈추고 화제를 바꾼다든가 말을 그만하게 된다든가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상대한테 이 이야기를 해보세요, 이 이야기를 해보세요 이러지 않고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이런 경청 자세만 취하는 걸 가지고도 내담자가 그 이야기를 더 하게 만들 것인지 그만하게 할 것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평상시에 언어 생활하면서 이것에 그렇게 주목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어떤 자세를 취하느냐, 시선을 어디다 두고 있느냐, 자세가 어떠느냐에 따라서 이제 서로 나누는 것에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을 할 때 그 목소리의 떨림이라든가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 말의 신뢰성 같은 걸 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 실마리를 사용하는 것이 이제 이 들을 때 아주 좋은 요령이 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말의 내용보다도 묻어나오는 감정 또는 속마음, 이것에 더 주의를 집중하면서 마음을 쓰면서 이야기를 듣는 것이 이제 좋은 요령이다. 주의 깊게 듣는 요령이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듣다 보면 사실은 이 사람이 이 얘기를 하는 것 같다 하는 것은 아직 내 짐작인 거지 그렇다라고 확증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제대로 알아들었는지 이거를 이제 상대한테 확인해 가면서 이야기를 나누어야 서로 한 지붕 딴 가족처럼 동상이몽처럼 한 장소에 있으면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이런 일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적어지는 거죠. 이렇게 진지하게 서로 속마음을 알아가려고 애쓰는 가운데 점점 더 대화가 깊어지면서 이 마음 나누기가 순조롭게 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제대로 알아듣지 못한 채로 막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떤 부분에서 갑자기 막히는 기분이 들거나 또 오해가 생기기 때문에 이 대화를 나누는 의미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듣는 요령 같은 걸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 가끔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내 하고 싶은 말 하지 말고 상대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듣고 이제 그 다음에 꾹꾹 참았다가 그랬다가 이제 내 이야기를 하는 거냐. 제가 이제 이 강의 구성도 요번에 듣기하고 속마음 알기까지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음을 맞춰가면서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는 거, 이걸 이렇게 다뤄가는데, 이렇게 이제 나눠서 얘기를 하니까 듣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표현을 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까 얘기 이제 이 정리를 하면서 말씀드린 게 있죠. 내가 제대로 알아들었는지 확인해 가면서 이야기를 나눠야 된다 그랬잖아요. 어떤 방식으로 확인합니까? 궁금한 것을 물어본다든가, 내가 이렇게 알아들었는데 맞냐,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이제 내 표현하기, 내 말하는 법을 얘기할 때 요 얘기를 또 이제 하게 될 거지만, 이미 이렇게 듣는다고 해서 그냥 입 다물고 상대가 하는 얘기를 수동적으로 듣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청 자세를 취하고 끄덕이면서 그러면서 가끔 질문도 툭툭 던지고, 그리고 내 얘기 이렇게 들었는데 맞느냐 하고 확인도 하고, 이것까지 듣는 과정에 포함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듣는 것을 적극적 경청이라고 해요. 또는 능동적 경청이라고 합니다. 경청, 듣는다는 것이 결코 수동적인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상담자가 자세를 어떻게 취하느냐에 따라서 내담자의 행동 변화가 생긴다고 했죠. 예, 그러한 것처럼 이렇게 연구에 의해서 밝혀진 이런 결과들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이걸 알고 사용하게 된다면 훨씬 더 순조롭게 효율적으로 내 이야기도 하고 상대 얘기를 또 들어주면서 마음도 풀어주고 서로 소통하면서 그렇게 관계를 깊게 해나가고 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는 어떻게 듣고 그리고 이제 마음을 알아차리는지까지 얘기를 했고요. 이제 다음 주에는 마음 나누기의 나머지 부분, 그러니까 나를 표현하는 것, 내 말을 하는 법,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서로 이제 마음을 이게 다르니까 아직 제대로 안 게 아니니까 이제 맞춰가는 과정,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아마 이것까지 다 들으시면 지금 생기신 많은 의문 같은 것들이 많이 풀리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좀 답답하고 이러시더라도 일단 다음 주 강의를 들을 때까지 소통에 대한 부분들은 우선 오늘 들은 요 내용에 충실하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마음 나누기 마지막 시간으로 맞추기와 드러내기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